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경기도 의왕 왕송호수공원을 다녀왔습니다. 왕송 저수지 주변으로 연꽃단지, 의왕 레일바이크 등 의왕 시민들에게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가족공원입니다. 연꽃 습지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왕송 저수지 한 바퀴를 돌아보니 약 육 킬로미터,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왕송호수공원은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조성되었는데 원래는 농업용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류 지역의 도시화와 함께 주민들의 휴식처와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왕송호수는 인근 지명인 왕과 송을 따서 지어졌는데요. 수원군 일왕면의 왕과 매송면의 송자를 따서 왕송호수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공원 내에는 다양한 생태 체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왕송호수를 따라서 산책로가 잘 마련되어 있어서 도심 속 쉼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왕송호수공원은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공간으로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의왕 레일바이크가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왕송 저수지 둘레길을 따라서 조성이 되어 있는 레일바이크는 세대를 막론하고 걷기 힘든 어르신들도 아이들도 물론 젊으신 분들과 동반은 해야겠지만 오르내리막이 거의 없는 평지로 이어지는 레일바이크입니다. 다양한 조형물과 함께 더욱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이곳은 특히 철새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산책하며 보았던 종류는 가마우지를 보았습니다. 가마우지의 숫자가 많을 때는 백화현상으로 나무들이 고통을 받기도 하는데요. 의왕 저수지 내에는 레일바이크를 타고 가다 쉬어갈 수 있는 정차장도 있고 반려동물들을 위한 반려견 놀이터가 있습니다. 시민들을 위한 공간이라는 것이 여러 곳에서 느껴지는데요.
You deserve a kitty. Yeah. Catch me chillin' with the plug in Miami. I'm looking like designer drugs from Miami.
나무 데크와 자갈길 등으로 구성된 산책로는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도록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Uh, I know my haters can't stand me, 'cause life been too sweet, no candy. Catch me chillin' with the plug in Miami. I'm looking like designer drugs from Miami.
호수를 한 바퀴 빙 둘러볼 수 있게 되어 있어 호반의 정취를 만끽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Uh, I know my haters can't stand me, 'cause life been too sweet, no candy. I hear 'em trying to change they tone now that I'm finally on. They see I got more sense, so now they ain't hit my phone.
레일바이크의 철로로 이용되고 있는 철길은 과거에 사용되던 철도를 재활용해서 조성된 길입니다.
I ain't respond to the gossip 'cause I'm in my zone. You wasn't down with me before, so now the door is closed. And I got a million dollars on my mind, and time is money, so I bought a Rollie just to shine.
저수지 주변을 따라서 이어지며 과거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는 레일바이크인데요.
And I'm about to cop some real estate because it's prime, and cop some foreigns for the team so they in luxury when they slide. Got white Mercedes fresh off that lot, yeah, it's riding like it's a go.
페달을 밟으며 직접 바이크를 운전해 가며 왕송호수의 주변 경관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That new designer fresh from that runway, you can't find this in the store. When I was just chilling in the A for five hours later, find me on the coast. Make a quick bag when I'm in the A, and I make a quick play when I'm in the low. And I know they wish that they could catch up, but they can't catch us, 'cause I'm moving, I shake. Put them boys in their place like I'm moving real estate. Don't think I ever understand the hate. If they only knew what was at stake. They been thinking this here sweet, but this ain't sweet, this ain't no cake.
저수지 둘레는 그늘이 거의 없습니다.
Catch me chilling with the plug in Miami. I'm looking like designer drugs from Miami.
햇빛이 내리쬐는 날에는 반드시 양산을 준비해서 그늘을 만들어가며 걸어야 덜 지칠 듯 한데요.
Uh, I know my haters can't stand me, 'cause life been too sweet, no candy. Catch me chilling with the plug in Miami. I'm looking like designer drugs from Miami.
햇빛이 내리쬐는 날이라서 많이 지치기도 했습니다.
Uh, I know my haters can't stand me, 'cause life been too sweet, no candy.
힘들 때쯤에 나타난 것은 왕송저수지 잔디광장입니다. 아주 넓은 잔디밭인데 광장 가운데는 햇빛이 내리쬐기 때문에 사람이 거의 없었고 대부분 사람들은 가장자리에 그늘진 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잔디광장 바로 옆에 레일바이크를 탑승할 수 있는 매표소가 있습니다. 승차장인데요. 시간에 따라서 레일바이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대기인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네요.
왕송 저수지와 레일바이크 길을 따라 걷다 보니 조류 생태 과학관이 있습니다. 왕송호수의 자연경관과 자연학습 공원과 연계되어 있는 테마 과학관입니다. 철로의 아름다운 장미꽃이 잠시의 힘듦을 쉬어갈 수 있게 해주는데 날이 덥다 보니 저 가느다란 물줄기에도 위로를 받습니다. 이어 나타난 커다란 연못의 습지들은 또 다른 아름다움을 선물하는데요. 물레방아도 있습니다. 저수지 주변으로 다양한 생태 습지가 만들어져 있네요. 꽤 긴 거리를 걷지만 계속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왕송 저수지입니다. 레일바이크 철로를 다시 건너가니 왕송 연꽃 습지가 넓게 나타나네요. 아름다운 연꽃 명소인데요. 이곳은 특히 연꽃과 수련이 만개하는데 조금만 있으면 화려한 연꽃과 수련이 화려하게 꽃을 피울 듯 합니다. 왕송 연꽃 습지는 단순히 아름다운 경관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연과 수련 같은 수생식물을 이용해서 자연적으로 물을 정화하는 기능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왕송호수의 수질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넓은 잔디밭과 원두막처럼 꾸며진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왕송저수지 공원. 의왕 레일바이크를 따라 걷는 산책로는 아름다운 숲속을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연꽃 습지에 피어오를 소박한 연꽃을 생각하니 자연 속에 파묻혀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하게 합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